안녕하세요. 저는 옥동초등학교 일 학년 조수아 엄마 한보경이고요. 네, 서울 여의도에서 왔습니다.
네, 저는 서울 강남구에 살고 있었어요. 지금 옥동초등학교에 다니고 있고요. 초등학교 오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두 딸을 두고 있습니다.
네, 저는 서울 송파구에 살고 있습니다. 어, 옥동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일 학년 남자아이 한 명과 또 옥동 유치원의 병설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일곱 살 어, 남자아이 한 명, 이렇게 두 아들, 두 자녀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이 개학 날이 팔월 십사일이라서 하루 전날 왔는데 오늘 딱 보니까 백 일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이런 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너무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사 개월 차 접어들었습니다.
어, 이제 막 삼 개월 된 것 같아요.
어, 아이가 생각지 않게 학교 다니는 거를 힘들어하는 모습을 좀 보게 됐어요. 그래서 어, 왜 그러지? 이렇게 궁금해하다가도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가령 이제 초등학교 이제 일 학년 엄마들이 학교 데려다 주잖아요. 교문에서 이제 들어가라고 인사를 하면 자꾸 뒤를 <laughs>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아이가 되게 긴장하고 있구나. 그리고 또 덩달아 불안도도 조금 높아진 게 보여가지고, 어, 좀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 제도를 우연히 알게 돼서 어, 좀 우리 아이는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사실 서울 학교는 그걸 다 맞춰주긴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좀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첫째 딸아이가 오 학년인데요. 오 학년 아이가 어, 가고 싶다고 먼저 얘기를 했어요. 네, 이런 제도가 있는 걸 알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가고 싶다는 의사를 비췄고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께 신청서를 받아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회의를 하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와 남편이 아이들을 키울 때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좋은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중에 어, 아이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시켜줘야겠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시골 학교를 알게 되면서 어, 서울에 있었던 학교에서 이알리미를 통해 농촌유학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그 농촌유학 프로그램을 신청하게 되어서 옥동초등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기존 아이들 원래 다섯 명에다가 그리고 농촌 유학 온 아이들 저희 아이 포함해서 세 명 해서 총 여덟 명이요. 네.
오 학년은 지금 두 명이 와서 생활하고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주거 비용이 이제 그 초등학교에 재학하는 학생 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 한 명 기준으로 육십만 원 월 주거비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마련해 주신 특성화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어, 농촌 유학하는 학생들만 누릴 수 있는 네, 혜택인 것 같아요.
지금 거주비와 또 이제 학부모 동아리 그리고 특성화 프로그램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지역 기반 프로그램이랑 그다음에 자연 생태 프로그램, 그리고 학교 자체에서 지금은 당장은 이번 이 학기에는 조금 실행이 어려우셨지만 이제 또 서울에서 온 친구들이 어, 어떤 배움에 좀 이렇게 뒤처짐이 없도록 영어 특성화 프로그램을 내년 이제 일 학기부터 원어민 선생님을 아예 상주하시도록 해서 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운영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전교생 일 인 일 학기 이런 프로그램, 그리고 한, 한 가지의 운동을 좀 마스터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특성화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요.
학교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지역 생태체험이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지역 마을과 연계해서 하는 생태 프로그램을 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읍내에서 이제 제가 아이가 세 명인데 삼남매 야구 수업을 하고 그날 비가 와가지고 서둘러서 이렇게 다시 시골집으로 가는데 차에 뭐가 타닥타닥 부딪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빗방울인가 했거든요. 근데 뭔가 옆으로 자꾸 가는 거예요, 뭔가가. <laughs> 자세히 보니까 개구리 떼가 옆에 <laughs> 개울가로 어, 진입을 하는데 이 차도로 막 뛰어드는데 제가 너무 놀래서 애들한테 얘들아 개구리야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엄마 개구리 치이지 않게 <laughs> 조심히 운전하라고. 그래서 어, 엄마가 최대한 애써볼게 했는데 어, 이런 광경은 저는 정말 무슨 이렇게 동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첫째 아이가 이제 현관문을 열고 앞에 펼쳐진 자연을 보면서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날에도 엄마 참 예쁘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저에게 또 엄마 내일 또 예쁘겠지? 라고 이제 되묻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이가 자연을 보면서 감탄하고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어, 이곳이 참 좋구나 어, 생각하면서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요. 또 음, 저희가 학부모 동아리가 있는데 학부모 학부모 동아리에서 같이 그 캘리그라피를 배우고 또 학부모회에서 어, 수어를 준비해서 이번에 음악회 할 때 발표회도 하고 또 음악, 음악회를 학부모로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런 어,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은 그 새벽 배송, <laughs> 새벽 배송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로켓 배송 안 되는 거가 사실 되게 시작부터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오긴 오더라고요. 이제 이틀 걸려서 와요. 그러니까 제가 어, 내가 되게 서울에서 되게 급하게 돌아가는 삶을 살았구나. 아, 이렇게 이틀 걸려도 오는 건데, 그리고 서울에서는 뭐만 없으면 그냥 바로바로 그냥 로켓 배송으로 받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없으면 불편함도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이들은 여기 왔을 때 제일 먼저 말한 게, 네, 편의점이 없다는 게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정말 백 미터 간격으로 서울은 편의점이 빼곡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저희 이제 바뀌었어요. 그냥 초콜릿이 있으면 먹는 거지만 없으면 그냥 안 먹는 거. 그러니까 저는 그게 되게 큰 가르침이고 저희가 배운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 불편한 점은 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저희 딸아이가 제일 불편하다고 말했던 건 배달 음식. 네, 그거 못 시켜 먹는 거 하나 얘기하더라고요.
저희 부부가 말하는 가장 감사한 점은 아이가 학교라는 곳이 재밌는 곳이라는 걸 느끼게 된 거. 저 그게 제일 감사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자연으로 둘러싸여 있을 때 가장 혜택을 많이 받는 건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이 일단은 많이 뛰어놀고 어, 외부 활동도 많고 체험 활동이 많다 보니까 일단 밝아졌고요. 그도, 어, 그렇게 많이 놀다 보니까 잘 먹고 잘 자고 더 건강해진 느낌이 듭니다.
우선 자연을 보고 아름답다고 표현하고 또 아름답고 또 음, 고요한 자연 속에서 많은 놀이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어, 서울에서 있었을 때와 바뀐 점이고요. 서울보다는 지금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참 많다 보니까 아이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이 제도를 알아서 지원부터 합격까지 한 달이 채 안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홍보 시간이 좀 부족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가 서울에서 재학하던 윤중초등학교에 이 서류를 내러 갔더니 모르시는 거예요. 선생님도 이걸 왜 자, 우리에게 주냐. 그래서 아, 여기에 원적교에 내라고 되어 있다. 그랬더니 아, 이런 제도가 있구나. 그래서 저는 약간 요거를 이렇게 이런 자연 교육에 관심 있는 학부모가 이렇게 찾아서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서울시 교육청 서울에 있는 학교 단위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학부모님들께 좀 홍보가 나가고, 그래서 좀 많은 이들이 알고 그래야 많은 사람이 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음 연도 거는 홍보가 좀 미리부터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여기서 육 개월, 짧으면 육 개월이고 길면 일 년을 이 제도 안에서 이제 어떤 지자체에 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학교를 아이들은 잘 가요. 근데 이제 또 엄마들은 사실 가정을 보살펴야 되는데 어떤 주거 환경이 조금, 어, 안정적으로, 어, 여름철, 겨울철 뭐 냉난방이라던가 아니면은 주거 시설이 조금 불편한 것들이 없는지 조금 더 살뜰히 관심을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시면 사실 이제 사는 게 안정적이면 더 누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라는 점이 한 가지 있다면 처음에 영월에 왔을 때 저희는 아무래도 낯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엄마들이 적응을 더 빨리 할 수 있게 학교 측과 뭐 면에서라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더 많이 마련해 주셨으면 동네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라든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내보니까 아이들은 자연 속에 있을 때 가장 아이다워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를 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 또한 어, 고민이 엄청 많았어요. 일단은 아빠가 같이 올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이 올 수 있으면 정말 베스트인데 사실 거의 대다수의 가정이 엄마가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형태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이들 아빠와 잘 조율이 되신다 하면 사실 오시기만 하면 주거도 다 여기서 어레인지를 해두고 계시고 또 주거 비용이 지원이 되고 그리고 학교랑 지자체에서 되게 관심을 갖고 어려움이 없는지 늘 물어보시고 그러다 보니까 지원을 해주시고 도와주시려고 하지. 그러니까 오기만 하면 결단만 내리면 여기서의 삶은 아이들은 사실 정말 걱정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적응을 빨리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이 주는 이 이점을 생각하시고 좀 고민은 심플하게 하시고 그냥 도전해 보시면 정말 어, 너무 놀라운 세상이 열린다. 네, 그래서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고민 중이시라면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농촌 유학을 오기 전부터 어, 생각했던 것이 어디든지 살아, 살아, 살아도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또 그곳이 전부인 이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아이를 꼭 키워야 되고 더 좋은 곳으로 가, 서울에 더 좋은 곳으로 가야 되고 어, 되게 생각이 시야가 좁아지고 생각이 좁아졌었는데 어, 영월에 와 보니까 여기서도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또 어, 서울이 전부가 아니듯이 어, 여기서도 행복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경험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여기에서도 저기에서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학년 때는 농촌 유학을 쉽게 접할 수 있는데 고학년 어머님들은 많이 고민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학업도 그렇고 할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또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도 내려놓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근데 저는 영월에 와서 오히려 학원에 보낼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아이가 더 자기 주도적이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공부는 초등학교 때 끝내는 게 아니라 중고등학교 이어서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본인 스스로 자기의 역량을 파악하고 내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 좀 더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학년 아이들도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